이러한 전립선암은 어, 국내에서 상당히 많은 증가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구 결과가 발표되고 있는데요. 뭐 백오십 퍼센트 증가될 것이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아산병원 비뇨의학과 임범진입니다. 오늘 동아 아산 건강강좌의 주제는 전립선암의 최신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립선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전립선이라고 하는 거는 남성에게만 있는 장기입니다. 어, 방광의 아래 형 자리를 잡고 있고 요도를 감싸고 있는 장기입니다. 이러한 전립선은 전립선액을 분비하는 것이 가장 큰 기능인데요. 어, 전립선액은, 전립선액은 정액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수정을 원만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립선에 어, 남성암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전립선암이 발생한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전립선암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엔 전립선에 생긴 암인 겁니다. 예. 전립선의 내부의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을 하면서 생기는 악성 세포이고요. 악성 종양이고요. 이러한 세포들이 자리를 잡으면서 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거죠. 전립선이라고 하는 것이 세포가 대부분은 이제 액을 만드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서 대부분은 선암, 아데노칼시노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전립선암은 어, 국내에서 상당히 많은 증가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구 결과가 발표되고 있는데요. 뭐 백오십 퍼센트 증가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약 이 점 오 배가 증가된다는 내용들이거든요. 남성 전립선암, 한국에서 이 점 오 배가 증가한다는 사실인데요. 지금 이러한 남성 전립선암이 상당히 증가함에 따라서 비뇨의학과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상당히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보다시피 미국에서는 지금 남성암의 일 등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전립선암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도 이천이십이 년도 통계를 보시면 남성암의 이 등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남성의, 남성의 건강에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암일 텐데요. 뭐 이 강좌를 녹화하기 얼마 전에, 어, 미국에 있는 전 대통령이 전립선암의 증-, 발견이 됐다라는 기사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전립선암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 더 높아지고 있는 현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립선암의 증상, 예, 증상이 없습니다. 어, 제 외래에 오시는 많은 분들은, 어, 본인들이 건강한데 왜 전립선암에 걸렸는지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시거든요. 사실은 전립선암이라는 건 증상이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사실은 증상이 없을 때 병원에 진료에 오시면 전 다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암이라는 것은 사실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암은 증상을 일으키지 않는 상태에서 발견되시는 분도 많거든요.
암이 초기는 국소 전립선암, 여기서 조금 더 진행이 되면 국소 진행성, 정말 심한 경우는 전이, 다른 장기까지 진행된 경우로 발생하게 되는데 악화가 될수록 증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어, 대부분은 증상이 없는 분 상태에서 발견되신 경우는 국소나 국소 진행성 초기에 발견되신 분들이 대부분 상태로 오게 되고요. 대부분은 이제 검진을 통해서 이러한 전립선암을 진단을 통해, 어, 제 외래에 방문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일부 전립선암의 경우, 어, 소변을 보시기 힘들도록 하는 증상들을 유발할 수 있는데, 이는 전립선 비대증과 헷갈리게 하는 증상이라서, 어, 이런 분들은 조금 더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전립선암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조기 진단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뭐 앞에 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미국의 전 대통령이 전립선암이 전이 상태로 발견이 되었다라는 신문 기사들이, 어, 최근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은 조기 진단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희가 항상 강조를 하고 있지만 전립선암의, 어, 발생률이 너무나 높거든요. 사실은 검진을 하면 많은 환자분들이 전립선암에 진단이 되신다는 것이 확인이 되면서 미국에서는 사실 조기 진단에 대해서 소-, 사실 꺼려지는 입장을 표명함에 따라서 사실은 좀 늦게 발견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립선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 진단이다. 그렇다면 진단은 어떻게 되는가 라고 말씀드리면 이제 PSA라고 하는 피검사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뭐 디알이라고 하는 직장 수지 검사를 통해서 전립선암을 확인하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은, 어, 숙련된 사람들이 아니면 손가락으로 전립선암을 만져서 그것을 느끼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역할을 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선 엠알아이에 대한 내용들도 많이 밝혀, 내용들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 선별검사로서는 엠알아이가, 어, 큰 역할을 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결국 불-, PSA와 디알이를 통해서 어느 정도 전립선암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면 결국에는 전립선 조직 검사를 통해서, 어, 확진 검사를 통해 전립선암을 확진하게 되는 거죠. 선별검사로 PSA라는 것을 강조하는데요. 사실 피검사 하나거든요. 우리 몸에서 어떠한 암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피로써 진단할 수 있는 암 중에 전립선 암만큼 그렇게 큰 역할을 나타내는 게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PSA가 검진상에서 사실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암 검진에서 PSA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요. 어, 그러한 원인은 앞에 말씀드렸던 남성암의 순위는 높지만 사실은 남성만 걸리는 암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전체 암, 오 대 암을 검진하는 나라에서 하는 검진에서는, 어, 전립선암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이러한 PSA 검사가, 어, 남성들에게 꼭 필요하다라고 비뇨의학과에서는 계속 주장하고 있지만 뭐 사실은 오 대 암에 속하지 못하는 상황, 현상에서 사실 전립선암 검진에 대해서의 이슈는 아직도 여전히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PSA 수치가 높다라고 해서 꼭 전립선암은 아닙니다. 예, 저희 아산병원에서는 사실 PSA 수치가 삼, 다른 병원에서는 이 점 오, 뭐 사를 기준으로 하시는 병원들도 있지만, 어, 이러한 수치에 따라서 전립선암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뭐 전립선암이 삼보다 높은 환자분들한테서 조직검사를 하시게 되면 보통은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에서는 전립선암이 나올 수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조-, 필요 없는 조직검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선천적으로 PSA가 조금 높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 피에스에이라는 게 정확히 말씀드리면 전립선의 수치거든요. 예, 전립선암의 수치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PSA가 높다고 해서 항상 전립선암은 아니지만 PSA가 높을수록 전립선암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검진을 통해서 PSA 수치가 높은 분들을 저희가 확인을 하고 상황에 따라서 조직검사를 하게 되는 거죠. 어, 이제 저한테 조직검사를 하시고 오시는 분들 중에 PSA 수치가 높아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조직검사에서 암이 나오지 않은 후에도 정기적으로 추적검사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왜 PSA 수치가 떨어지지 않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얘기를 하시는데요. 사실은 PSA 수치는 여러 가지 원인에 따라서 높아질 수 있습니다. PSA 수치가 높다고 해서 항상 암이다는 아닙니다. 뭐 실제로 백, 이렇게 PSA 수치가 백이라고 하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놀라서 오시는데요. 이제 전립선에 염증이 있을 때도 PSA 수치가 상당히 많이 높아집니다. 백, 뭐 높으신 분들은 백오십 이런 식으로 높아지는 분들이 많은데, 피에스에이라는 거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전립선에 이상이 있다. 예, 전립선에 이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뭐 그 중에는 이제 전립선 암일 수도 있고 전립선에 자극이 있는 전립선염이나 뭐 다른 문제들이 있을, 염증이 있을 때일 수도 있지만 전립선 비대증에도 PSA 수치가 높아지게 됩니다. 이게 피에스에이라고 하는 거는 전립선에만 효소가 분비가 돼야 되는데, 예, 전립선을 싸고 있는 막들이 형성이 돼 있어서 사실은 체내에서 높게 측정되면 안 되는 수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PSA 수치가 높다라고 하면 이러한 막들이 형성에 문제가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전립선암, 전립선 염증, 전립선 비대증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수치가 높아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따라서 다른 원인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확인을 한 후에 수치가 계속 높다라고 판단이 되면 전립선 조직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 거죠. 사실은 이러한 PSA 수치가 높은 것들을 비뇨의학과에서는 검진을 계속 하시라고 어, 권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나이가 오십 세 이상인 환자분들에게 PSA 수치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꼭 체크하시라고 권유드리고 있고요. 뭐 혹시라도 가족분들 중에, 어, 오십 대, 사십 대에 전립선 암이 걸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그런 분들한테는 사십 세 이상부터는 검진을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정말 드물지만 삼십 대에도 전립선암이 간혹 발견은 되긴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오십 세 이상에서 전립선암이 확인이 되고 있고, 따라서 가족력이 있는 환자분들한테는 사십 세 이상, 어, 그냥 일반 분들한테는 오십 세 이상의 환자분들한테 PSA 수치를 꼭 확인하시고 일 년에 한 번 정도 체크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사실 검진센터나 이런 것들에 검진센터에서 이런 PSA 수치의 중요성들을 많이 알고 있고, 아산병원 검진센터에서도 이런 PSA 중요 수치를 알고 있어서, 어, 검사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 하지만 앞에 말씀드렸던 미국의 경우는 PSA 수치를 검진을 시작을 했더니 전립선암의 환자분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전립선암을 치료하는 사회적 비용들이 너무 많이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증상이 없는 환자분들이 그 전립선암으로 치료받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이러한 검사를 조금 등한시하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더 진행돼서 확인된 환자분들이 많, 많아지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국내에서도 이런 PSA의 중요성들이 높아짐에 따라서 전이성 전립선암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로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찍 발견이 되는 거죠. 조기에 발견이 될수록 환자분들한테 치료 옵션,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저희가 환자분들한테 완치 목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립선 조직검사를 결국엔 하게 되죠. 이런 PSA 수치 검진의 수치가 높다고 하면 전립선 조직검사를 하게 되는데, 어, 보시는 것처럼 직장을 통해서 이제 조직검사를 하게 됩니다. 어, 조금 불편하시고 침습적인 검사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다른 데서 해, 시행했을 때 많이 아팠다라고 하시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지만 필요, 꼭 필요한 검사입니다. 전립선 암을 확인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검사이고요. 어, 저희 병원에서는 시술 전에 국소 마취를 통해서 이러한 불편감을 조금 더 줄여드리기 위해서 애쓰-, 고-, 노력을 하고 있고, 따라서 검사하실 때 큰 불편함을 많이 느끼시지, 어쨌든 몸에 뭐가 들어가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시긴 하지만 불편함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엠알아이에 대해서는 사실은 논란이 많습니다. 뭐 외국에서는 심지어 이제 엠알아이를 조직검사하기 전에 꼭 찍어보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권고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사실은 엠알아이 자체가 현재는 비급여로 되어 있고 비용이 상당히 나가기 때문에 모든 환자분들한테 권유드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물론 다른 영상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있을 땐 급여로 진행이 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환자분한테 엠알아이를 찍으면서 조직검사를 하면 좋겠지만, 어, 현재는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게 현실이고, 이런 엠알아이를 통해서 어느 부위에 암이 보인다라고 하면 그 부위에 맞춰서 조직검사를 하고 있는 것이 현재 실정입니다. 어, 저희 구-, 아산병원에서는 이러한 엠알아이 후에 조금 더 정밀한 조직검사를 하기 위해서 아르테미스라고 하는 영상 조직검사 기구를 도입을 해서 조금 더 정밀한 조직검사를 현재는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드릴 주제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일 텐데요. 전립선암 치료가 어디까지 왔는가라는 내용입니다. 어, 저는 비뇨의학과 의사로서 어, 국소 전립선암과 뭐 전이성 전립선암도 저한테 치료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많은 치료를 하고 있고요. 물론 저뿐만 아니라 방사선 종양, 방사선 종양학과, 어, 종양내과, 그리고 서울 아산병원은 핵의학과 교수님들까지 어, 이러한 전립선암 치료에 대해서 상의를 하면서 좀 조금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소와 국소 전립선, 국소 진행성 전립선암의 경우 치료 방법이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암의 경우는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전립선 암이 다른 데로 퍼지거나 어, 우리가 너무 많이 진행이 돼 있어서 손을 쓸 수 없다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고요. 환자분들한테 저희와 적극적으로 치료한다면 충분히 완치 목적으로 수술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표적인 치료법이 수술으로 알려져 있고, 그 외에 대체로 방사선 치료, 뭐 하이푸나 cryo 같은 치료들도 있지만 어, 전립선 수술이 가장 많은 치료의 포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적극적 감시입니다. 예, 적극적 감시라고 하는 컨셉은 사실은 서양에서 주로 도입이 됐던 겁니다. 어, 앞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전립선암이 서양, 미국이나 서양에서는 남성암의 일 등을 차지할 정도로 사회적인 비용이 너무 많이 발생하는 암이거든요. 이러한 전립선암을 로봇 수술을 통해서 많이들 수술하고 나니까 합병증, 발기부전의 요실금에 대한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죠. 물론 로봇 수술이 이러한 부작용들을 많이 줄여준 것은 사실입니다. 뭐 교과서적으로는 발기부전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기능이 떨어진다고 되어 있고, 요실금은 오 퍼센트 정도 심한 요실금이 생긴다고 되어 있, 음, 있지만 어, 국내 최근의 연구 결과를 보면 조금 더 줄어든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회적 비용이 너무 많이 발생하는데 저위험군의 환자분들한테 어, 암이 빨리 진행하지 않은 환자분들을 지금 당장 수술해야 되냐라는 것에 대해서 이슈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 저위험군의 환자분들의 경우 생존율이 백 퍼센트에 거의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늦게 치료해도 환자분들한테 합병증을 늦게 발생하게 하면서 암 생존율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위험군의 환자분들의 경우 물론 조직검사를 다시 반복해야 되는 불편감도 있고 엠알아이나 피에스에이를 다시 해야 되는 불편감도 있지만 조금 더 치료를 늦추면서 어, 이 부작용을 좀 더 늦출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러면서 정기적으로 추적 검사를 하면서 좀 지켜봤던 거죠. 어, 그냥 방치가 아니라 적극적 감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 하나가 이런 조직검사와 엠알아이, 피에스에이를 정기적으로 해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근데 이러한 적극적 감시를 시행하면서 보니까 뭐 수술 후에 조금 진행돼서 조직, 수술을 했던 환자분들이 좀 발생을 한다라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지만, 어, 저위험군의 환자분들의 경우 이런 적극적인 감시를 적극적으로 잘, 정기적으로 잘 한다 그러면 이런 부작용 없이도 환자분의 삶에 큰 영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립선 전 적출술이죠. 이제 수술적 치료입니다. 어, 비뇨의학과 의사로서 이러한 전립선암을 치료하는 수술이 어, 로봇 수술로 도입이 돼서 환자분들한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상당히 좀 어, 자랑스러운데요. 어, 흔히 바깥에서 말씀드리는 로봇 수술, 다빈치 수술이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은 수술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 전립선 전적출술입니다. 현재 국소 전립선암과 국소 진행성 전립선암의 표준 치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전립선과 정낭을 포함한 부분을 제거하고 그 부위가 방광을, 방광과 요도를 통해서 연결시켜주는 수술이 되게 됩니다. 뭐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은 요실금과 발기부전이 있다고 되어 있고, 이러한 기술은 계속 발전하면서 요실금이나 발기부전에 대한 문제들을 많이 줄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의사가 저기 다빈치라고 하는 기구에 앉아갖고 환자 몸에 기구가 들어가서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전립선이라고 하는 부위를 제거하고 그 부위를 연결시켜주고 나오는 수술입니다. 제가 짧게 제 수술에 대한 동영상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립선 방광 로봇을 장착하고 나면 다음과 같은 팔들이 장착이 돼서 전립선 부위를 접근을 하게 됩니다. 어, 전립선 부위를 제거를 해서 이 전립선 부위를 수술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보시는 부위가 이제 전립선 부위가 확인이 되고 있고, 이 전립선 부위를 주변을 박리해서 이 전립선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뭐 현재는 워낙 수술하시는 교수님들이 많이 수술 속도도 많이 발전했고 이러한 기구들에 너무 익숙해졌기 때문에 어, 수술 시간은 대략 두 시간 정도면 많은 교수님들이 수술을 끝내고 계시고요. 전립선을 완전히 제거한 후에 어, 전립선과 정낭을 포함한 부분까지 함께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을 나가서 환자분들의 이제 전립선을 완전히 제거함에 따라서 전립선 암도 모두 다 제거를 하게 되고요. 어, 환자분의 전립선 암이 몇 기인지 이제 환자분의 기수가 엠알아이 상에서는 예측 병기는 확인이 되지만 정확한 기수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어, 전립선을 완전히 다 제거를 하게 되면 그 이후에 이 환자분들의 최종 병기, 환자분이 몇 기입니다, 몇 기입니다를 이후에 설명드릴 수 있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전립선을 완전히 제거하는 모습이고요. 어, 이 수술은 대략 한 사십 분 정도면 수술을 마쳤었고, 이 주, 지금은 마취까지 하면 두 시간 정도면 많은 교수님들이 수술을 잘 마치고 계십니다. 이러한 수술을 모든 환자분들한테 하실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 나는 수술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사실은 마취를 못 견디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전립선 암이 워낙 고령의 환자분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수술을 하기 좀 어렵다니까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방사선 치료는 마취를 통하지 않고 수술할 수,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못하는 환자분들한테는 어, 이거의 대체적인 치료가 될 수 있고요. 물론 수술적인 치료보다 조금 치료 성적이 나쁘게, 좀 낮게 발표되는 환자분, 어, 통계가 많긴 하지만 수술에 못지않게 상당히 좋은 치료거든요. 오히려 조금 더 진행된 암의 경우는 국소 전립선 암이라고 해도 진행이 돼 있다고 하면 수술 후에 방사선 치료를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서 이러한 치료도 어, 환자분들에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도록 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립선 암 부위와 주변 장기를 좀 잘 구별을 한 후에 방사선 치료에 어느 정도의 농도를 어디다 할 것인지를 잘 설정을 하게 되고요. 환자분들한테 따라서 환자분들의 그 전립선 암의 위치나 나이에 따라서 횟수나 이런 것들은 저희 방사선 종양학과 교수님들과 상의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뭐 많은 환자분들이 씨티 같은 것들을 좀 찍어 보셨을 텐데요. 씨티나 엑스레이 찍듯이 환자분이 잠깐 누웠다가 예, 방사선을 쬐고 그러고 가시면 환자분들의 전립선 암이 이제 방사선에 의해서 세포들이 죽어서 괴사가 되는 거죠. 이러한 전립선암이 국소와 국소 진행성 전립선암으로 확인이 된다 그러면 상당히 저한테는 다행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환자분들을 완치 목적으로 수술을 할 수 있거든요. 물론 삼 기 말이 되거나 이런 분들은 재발의 가능성이 좀 높아서 추가적으로 방사선이나 호르몬 치료를 많이들 하게 되는데요. 어, 그런 분들도 상당히 치료 효과는 좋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잘 지내시는 장기 생존이 가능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뭐 전립선암이 걸리신다고 처음에 암이라고 하시면 놀라신 분들이 많지만 저는 꼭 말씀드리거든요. 지금 이제 치료가 시작이다. 예, 국-, 환자분들은 많이 진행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와 치료를 꾸준히 잘 하시면 완치도 목적이 가능하고 큰, 큰 문제 없이 지내신 분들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하지만 좀 늦게 오시는 분들이 있죠. 뭐 전이로 발견되시는 분들입니다. 뭐 전이라고 전립선 암이라고 말씀드리면 사람들이 처음에 몇 기라고 말씀드리면 이제 말기인 줄 알고 이제 놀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이제 말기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이제는 암의 치료에서 말기라고 말씀드리는 건 조금 어려운 일들이 좀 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전이성 암이 이전에는 말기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말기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이유가 치료가 잘 되는 분들은 오 년, 십 년도 사시는 분들이 생기거든요. 뭐 저 외래 오시는 분들 중에 이 치료를 시작했는데 벌써 오, 육 년이 지나셨는데 아직도 치료 효과가 좋아서 계속 지내시는 분들을 보면 이제는 좀 전이성 전립선 암에서도 환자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사실은 전립선 암의 치료에 되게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하셨던 분이거든요. 예, 뭐 찰스 허긴슨 박사라고 노벨 의학상을 받았, 노벨 의학상을 받았던 분이신데요. 어, 이분이 이제 전립선암이 남성 호르몬 때문에 생긴다는 것을 처음 밝혀내신 분입니다. 어, 전립선암 환자분들한테 남성, 어, 호르몬을 차단요법을 시작하고 나니까 이러한 암들이 진행되는 것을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하지만 이러한 치료를 계속 들으면 좋겠지만 결국에는 이러한 치료에도 내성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을 어, 알게 되었죠. 이러한 전립선암 치료의 천구백사십 년대, 어, 지금 보시면 팔십 년 전에 처음 이러한 치료의 컨셉이 잡힌 거고, 그 이후에 전립선암에서 전이가 있을 때 어떠한 치료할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약제들을 실험을 했었거든요. 도세탁셀이라고 하는 항암 치료들도 있었고, 뭐 다른 이제 이 차 호르몬제라고 하는 아비라테론이나 엔잘루타마이드, 아팔루타마이드와 같은 약제들을 실험들을 계속 진행을 해서 지금은 뭐 전이가 있는 환자분들한테 약물을 하나를 치료한다 이런 것들은 없죠. 어, 전이가 있는 환자분들한테도 약물을 두 가지, 세 가지를 적극적으로 치료하면서 환자분들한테 장기 생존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약제들이 듣지 않았을 경우에는 약제들을 바꿔가면서 환자분들한테 조금 더 치료 효과가 좋은 약들을 찾아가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늦게 발견되신 전이성 암의 환자분들한테도 어, 이제 치료가 시작이기 때문에 너무 낙담하실 필요 없고, 저희 비뇨의학과, 종양내과, 그리고 핵의학과 교수님들과 상의를 하면서 이러한 치료들을 적극적으로 치료하신다고 하면 어, 앞으로 장기 생존이 가능하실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신문기사를 보셨겠지만 어, 미국 전 대통령도 전이성 암으로 발견이 되신 거고, 사실 요 상태에서 발견이 된 거거든요. 뒤쪽에 보면 효과적으로 조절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신문 기사들이 있는데, 이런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전이성 암 환자분들한테도 많은 희망을 드리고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에서는 어, 테라노스틱 센터라는 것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루비토라고 하는 거거든요. 뭐 약제 이름은 그렇게 되고, 어, 상당히 치료가 대, 치료의 컨셉 자체가 어, 되게 좋은 약제이긴 약제입니다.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전립선 암이라고 하는 거는 PSA를 가지고 우리가 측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PSA를 분비하고 있는 애들이 쭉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예, 전이가 되어 있다고 하면 PSA라는 것, 전 분비하는 세-, 암세포들이 우리 몸 곳곳에 퍼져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 PSA를 따라갈 수 있는 어떤 물질을 찾은다면 그 암으로만 추적해서 그 암세포를 죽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서울 아산병원에서는 피에스엠에이 펫이라는 것을 검사를 해서 정말 작은 전이도 확인할 수 있는 검사를 도입해서 수술 전이나 어, 딴 암 치료 중에 치료 효과가 좋지 않았을 경우, 재발이 의심됐을 경우에 이러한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물질을 발견함에 따라서 거기다가 독성 세포, 쉽게 말하면 독을 달고 가는 거죠. 어, 방사선 물질을 그 물질에 심어서 이 암세포를 추적해서 그 암세포에, 어, 방사선 물질을 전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약제인 거죠.
따라서 이러한 앞에 말씀드렸던 약제들이 잘 듣지 않았을 경우에 어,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PSA 펫을 통해서 우리 몸의 전립선 암이 어디에 퍼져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피, 어, 플루비토라고 하는 약제들을 투입을 하면서 그 전립선 암세포에 타겟을 해서 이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치료 효과가 좋으신 분들이 간혹 보이거든요. 물론 약제 비용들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이 치료를 권유드릴 수는 없지만 어, 외국에서 발표되는 결과에 따르면 정말 희망이 없던 환자분들한테도 완치까지, 완치 정도까지도 치료가 되시는 분들을 확인하고 있어서 저희 아산병원에서 이러한 어, 플루비토라는 것을 도입을 해서 적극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이 어쩌면 전이성 암 환자분들한테 조금 더 치료 옵션들을 좀 더 알려드릴 수 있고 어, 작은 희망을 조금 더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사실 여러 가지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 서울 아산병원 비뇨의학과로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PSA 검진입니다. 암을 사실 일찍 발견하는 것만큼 치료가 쉬운 게 없거든요. 어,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들은 사실은 전이성 환자분도 있지만 국소 쪽으로 이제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서 완치 목적으로 하시는 교수님, 환자분들이 많이 오고 있고 많은 교수님들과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암이 진행이 되기 전에 발견이 되신다면 이러한 전립선암을 잘 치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